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 스포츠 연예계 이슈 모음 전해드리겠습니다. 류중일 감독이 이끄는 아시안게임 야구대표팀의 슈퍼라운드 일 경기 일본과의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오일 대한민국 야구대표팀은 중국 저장성 사오싱 스포츠센터 메인 경기장에서 열린 일본과의 슈퍼라운드 일 경기에서 선발 투수 박세웅의 육 이닝 무실점 호투에 힘입어 이 대 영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날 한국 야구대표팀은 경기 초반 일본의 투타 활약에 고전하였지만 육 회 말 노시환이 희생플라이를 만들어내며 선취점 득점에 성공하였고 팔 회 말 또 다시 노시환의 일 타점 적시타가 터지며 추가점을 만들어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대표팀은 중심 타자인 문보경과 강백호가 부진한 가운데 진땀승을 거두며 결승전 자력 진출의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이상으로 항저우 아시안게임 야구대표팀이 슈퍼라운드 일 경기 일본전에서 이 대 영 진땀승을 거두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잉글랜드 챔피언십 십 라운드 코리아 리거 황의조와 배준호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배준호의 스토크시티는 지난 사일 사우샘프턴과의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배하였습니다. 이날 배준호는 교체 멤버로 출전하여 삼십일 분간 활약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하며 팀의 패배를 지켜봐야 했습니다. 황의조의 노리치시티는 지난 오일 스완지시티와 맞붙었는데 일 대 이로 패하며 리그 칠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황의조는 이날 경기에서 최전방 원톱 스트라이커로 출전했지만 슈팅 한번 해보지 못하고 후반 십삼 분 애덤 이다와 교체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잉글랜드 챔피언십 십 라운드 코리아 리거 황의조와 배준호의 출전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걸그룹 원더걸스 출신 가수 유빈이 테니스 선수 권순우와 결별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일 유빈의 소속사 르 엔터테인먼트는 유빈이 권순우와 결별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유빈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권순우의 흔적이 삭제되며 결별설이 불거졌는데 유빈 측에서 결별설에 대해 입장을 발표한 것입니다. 한편 권순우는 지난 이십오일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단식 경기에 나서 태국 선수에게 패배한 후 라켓을 파손시키는 등 비매너 행위로 국격을 실추시켰다는 논란을 야기하여 대중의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원더걸스 출신 가수 유빈이 테니스 권순우와 결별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솔로 가수 에일리가 컴백을 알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일 에일리의 소속사 에이투지 엔터테인먼트는 에일리가 오는 십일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보 라타타를 발매하며 컴백한다고 밝혔습니다.
에일리는 컴백 전 다양한 콘셉트 포토와 tracklist, 하이라이트 메들리 등을 순차적으로 공개하며 컴백 분위기를 고조시킬 전망입니다. 지난달 신곡 잡아줄게로 리스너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사랑을 받은 에일리의 초고속 컴백에 팬들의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한편 에일리는 오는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양일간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전국 투어를 개최하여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솔로 가수 에일리의 초고속 컴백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케이팝스타 시즌 육 준우승자 출신 가수 크리샤츄가 뉴웨이 컴퍼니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 일 뉴웨이 컴퍼니는 뛰어난 보컬 실력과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크리샤츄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고 알리는 한편, 향후 그녀가 다양한 영역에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웨이 컴퍼니는 그녀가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활동명을 크리샤로 변경하였다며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여러가지 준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크리샤는 케이팝스타 시즌 육가 종료된 직후 솔로로 데뷔하여 국내의 활발한 음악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크리샤가 새로운 소속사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가수 jk김동욱이 컴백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jk김동욱은 오는 구 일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새 디지털 싱글을 발매하며 팔 개월 만에 컴백할 예정입니다. jk김동욱은 이번 앨범을 직접 프로듀싱하였으며 작사와 작곡에도 직접 참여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다년간 호흡을 맞춰온 지미창과 협업하여 뮤직비디오를 촬영했으며 실력파 이인조 인디밴드 로라파이어볼과 협업하여 풍성한 사운드를 선사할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jk김동욱이 컴백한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핑클 출신 가수 이효리가 육 년 만에 컴백 소식을 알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 이효리의 소속사 안테나는 공식 채널을 통해 이효리의 새로운 디지털 싱글 후디의 반바지 무드필름 영상을 공개하며 그녀가 오는 십이 일 음원 공개를 앞두고 있다 전했습니다. 공개된 무드필름 영상 속 이효리는 시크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분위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앨범은 이효리의 정규 육 집 이후 약 육 년 만에 발표되는 만큼 대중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이효리는 그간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혼성그룹 싹쓰리와 환불원정대를 결성하여 꾸준하게 음악활동을 이어오고 있으며 수많은 히트곡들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솔로 가수 이효리의 컴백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류중일 감독이 이끄는 아시안게임 야구대표팀의 슈퍼라운드 이 경기 중국과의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육 일 대한민국 야구대표팀은 중국 저장성 사오싱 스포츠센터에서 열린 중국과의 슈퍼라운드 이 경기에서 선발 투수 원태인의 육 인 일 무실점 호투와 타선의 활약에 힘입어 팔 대 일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날 경기 결과로 한국 야구대표팀은 결승전에 진출하며 다시 대만과 맞붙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이날 중국의 마운드를 상대로 선발 타자 전원이 안타를 때려내며 여덟 점을 쓸어담았습니다. 한편 최소 은메달을 확보한 야구대표팀의 마지막 결승전 대만전은 오는 칠 일 오후 일곱 시에 치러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항저우 아시안게임 야구대표팀이 슈퍼라운드 이 경기 중국전을 승리하고 최종 결승전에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로트 가수 장민호가 전국 투어 개최 소식을 알린 가운데 서울 공연이 전석 매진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 일 장민호의 소속사 호 엔터테인먼트는 티켓 예매 사이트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판매된 장민호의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 티켓이 예매 오픈과 동시에 초고속 전석 매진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입증한 장민호는 오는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대구, 수원, 부산, 대전 등 오 개 도시에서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편 장민호는 이번 콘서트에서 웅장한 무대와 다채로운 세트리스트로 팬들에게 감동과 전율을 선사할 계획인데 팬들의 뜨거운 사랑에 보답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장민호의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이 전석 매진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 일 스포츠 연예계 이슈 모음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